다음 소식입니다. 침체한 옛 도심을 살리기 위한 마산 창동 예술촌 사업이 올해로 십 년을 맞았습니다. 빈 점포가 눈에 띄게 줄고 지역의 명소가 됐다는 긍정적인 반응도 있지만 여전히 상권 활성화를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과제는 무엇인지 황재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작은 조각도를 쥐고 손끝에 신경을 집중하고 있는 수강생들. 창동예술촌이 운영하는 예술학교 테라코타 강좌에 참여한 주민들입니다.
취미 생활이라든지 또 제가 하고 싶었던데 못했던 그런 수업을 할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죠.
둥지를 튼 입주작가는 쉰세 명. 서로 분야가 다른 작가들로부터 창작 활동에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작가님들 활동하는 거에서도 얻을 수 있는 부분들이 서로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내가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쇠락하던 빈 점포를 활용해 지역 예술인들의 참여로 도시 재생에 나선 창동 예술촌 사업. 십 년이 지나면서 골목에는 빈 점포가 눈에 띄게 줄었고 지역을 대표하는 명소가 됐습니다. 도시재생의 마중물 역할을 했다는 평가도 있지만 기대했던 상권 활성화에 못 미친다는 반응도 적지 않습니다.
지명도로 있는 데는 큰 도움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아쉬운 점은 상권 활성화에 조금 못 미친다.
십 년 동안 창원시가 투입한 예산은 팔십육억 원. 하지만 구십 퍼센트를 기반 조성이나 임차료 지원 등에 사용하다 보니 보고 듣고 즐길 거리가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새로운 공연 예술과 접목하고 특화된 프로그램을 개발해 젊은 층을 끌어들이는 것이 과제입니다.
그동안의 십 년은 아날로그 정서의 예술촌이었다면 앞으로의 십 년은 디지털 감성이 살아 숨쉬는 예술촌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옛 마산 원도심의 문화로 꽃을 피우겠다는 창동 예술촌. 소멸 위기에 처한 지역 대표 문화 거점이 되기 위해 앞으로의 십 년이 더 중요한 시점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황재락입니다.